사도행전 26장 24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중 우리가 24절 짧으니까요. 24절부터 29절까지만 우리가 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24절부터 시작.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하여 가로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가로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정신 차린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할 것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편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로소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더러 이르되 네가 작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가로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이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더라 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본문은 바울이 베스도 총독과 아그립바 왕 앞에서 이렇게 변증이라고 해야 되나요? 변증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수님에 대해서 자기가 왜 이렇게 되어졌는지, 왜 죄인의 몸으로 이렇게 되어졌는지를 이제 말씀하기 시작하는 그러한 대목 중에 특별히 아그립바 왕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그는 이미 베스도에게 자기가 예수를 핍박하던 자였고, 그래서 계속해서 예수 믿는 자들을 색출해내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는 중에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어떻게 만나게 됐나 하는 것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그 말을 소개하게 됐을 때에 유대인들이 들으라고 한 말이죠. 히브리 방언으로 그때는 얘기해요. 그 사람들이, 많은 유대인들이 그리스도라고 믿지 않는 그분 예수님이 자기에게 나타나셔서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그걸 얘기를 해요. 그리고 자기가 이방인에게 이제 보내어지는 그러한 사람으로 특별히 선택을 받았다 하는 얘기를 딱 듣고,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오늘 힘쓰다가 오늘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오늘 이렇게 내가 결박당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죠. 그때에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읽은 대로 베스도가 그 얘기를 가만히 듣다가 쉬운 말로 이거죠. 너 미쳤구나. 응? 내가 네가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인 줄은 아는데 네가 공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래서 결국은 세상 사람과 말이 통하지 않을 정도로 네가 그 수준에 이르렀다. <laughs> 그 말이죠. 좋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하는구나. 너 그만해라. 이제 그만하면 됐다 하는 그런 얘기요. 그러니까 이 베스도라고 하는 사람이 바울에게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내가 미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정말 참되고 바른 말을, 미친 말이 아닙니다. 정신 차린 말을 내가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아그립바에게, 아그립바 왕이여, 당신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말을 정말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베스도는 로마의 총독으로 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주로 어디에? 가이사랴에 있는 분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 헤롯 아그립바는 어디에 있는 사람이에요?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있었던 일을 이미 당신은 소상하게 조사하고 수없이 보고를 들었고 했기 때문에 알고 있지 않느냐 하는 그 얘기입니다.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이게 한편 구석에서 조용히 지그들끼리 이렇게 이렇게 있었던 일이 아닙니다. 26절에 그 하반절에 그 말, 이 일은 한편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닙니다. 어? 당신 이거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그립바 왕이요, 당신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그렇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유대인의 선지자들이 한 예언을 믿지요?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그립바가 네가 적은 말로 나를 지금 예수 믿게 하려고 하냐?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말이 적고 많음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이가 하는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나와 같이 이렇게 내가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내가 이렇게 묶여 있는 것 외에, 그죠? 내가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간절한 소원이죠. 이 말을 듣고는 이제 거기 왕과 총독과 총독의 친구 버니게 함께한 사람들이 막 구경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요새 같았으면 CNN으로 아주 전 세계에 생중계가 됐더라면 아마 이 엄청난 사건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물러가서, 야, 이 사람이 지금 이 세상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어? 지금 저 정신 나간 녀석이 저 하나님 나라 얘기하고 뭐 그러는데, 응? 뭐 십자가 얘기하고 <laughs> 이거 사형에 해당할 만한 거 없다. 만약에 내가 생각할 때 이 사람이 황제에게 이렇게 소송만 안 했다면 이거 그냥 이거 풀려도 될 줄 그런 문제였네. 이렇게 얘기한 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럼 오늘 이 말씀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뭘까? 그거죠. 그래서 저는 이 제목을 성령의 역사와 구원 얻은 자의 경험이라. 성령의 역사와 구원 얻은 자의 경험이라. 이렇게 제목을 정하고 말씀을 한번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자의 삶은요, 제가 지난 날을 이렇게 돌이켜보면서 항상 나에게 부족한 것이 뭐가 있었나, 늘 그것을 이제는 뒤를 돌아보는 나이가 됐어요. 어느 틈에 어머니 따라서 교회 가가지고 혹은 외할머니 따라서 새벽 기도에 따라 나가가지고 그렇게 옆에서 쪼그리고 앉았던 그 시절이 있었는데, 어느덧 이제는 고만한 손자가 생기는 그런 나이가 되니까 내가 정말 제대로 걸어왔나 하고 뒤를 돌아보는 그런 때가 됐습니다. 그 뒤를 돌아다 보면서 가장 안타까운 게 뭐냐면, 그 외할머니의 그 간절한 기도, 또 어머니의 간절한 그러한 기도의 모습 속에서 발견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역사입니다. 내가 느끼지 못하는 그런 뜨거움들이 있었어요. 내가 느끼지 못하는. 그러니까 그 뜨거움 때문에 그분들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저 예수쟁이들, 저 미친놈들이야 저거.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하고 그러면은요. 여러분, 우리가 가정 안에서 부부가 한순간에 속이 타고 답답하면 뭐부터 합니까? 소리치죠. 소리쳐. 이게 부부싸움에서 소리친다는 건 뭐예요? 너 미쳤구나. 너 왜 그렇게 나하고 생각이 다르냐? 이거 아니에요? 그래서 소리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소리치는 거는 사실은 저도 좀 그런 면이 많은데 많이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웃을 일이 아니에요. <laughs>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그런데 사실 왜 그렇게 옛날에 교회 들어와 가지고 그 세상 그 자기 아내를 막 머리채를 휘어잡고 소리치고 뭐냐 목사를 향해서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미친 사람들이야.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이야. 어? 왜 그랬을까 생각해 보세요. 이것은요, 성령이 역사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증거하는데 이 사람들이 내 승질대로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너 미쳤구나. 어? 너 미쳤구나 하는 얘기야. 그러니까 저는 이것을 가만히 생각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나를 볼 때 미쳤구나 하게 내가 살았을까? 아니요. 나는 내가 볼 때 내가 너무 나이스했어. 세상 사람들한테 전혀 예수님으로 인해서 자기들과 구별되는 모습이 막 이렇게 보인다. 그렇게 생활하지 않은 것 같아요. 잘 사는 걸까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하나님 믿는 자로서 세상에서 너무 잘 살았습니다. 이렇게 나 자신을 평가할 수 있는지 돌아봅니다. 아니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구별된 모습이 뭔가 나타났어요. 나는 그것이 안타깝습니다. 특별히 요즘에 우리가 전도에 대한 세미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전도에 대해서 세미나 보니까 나는 다른 사람을 귀찮게 해본 적이 없어. 너무 나이스해. 그들이 원치 않으면 말 안 해. 그렇게 지내놓고 보니까 내가 주를 위해서 한 것이 뭔가. 내가 믿는 자로서 우리 주님이 그토록 원하셨던 제자 삼는 일, 그죠? 이게 지상명령이었잖아요. 지상명령. 그냥 지상명령이 그냥 아 지상명령이야 이런 단어 중에 하나입니까? 그분의 그 마음속에 담긴 마지막 유언이잖아요. 그러니까 입으로는 주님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늘 말하는데 뭘로 내가 사랑했다는 거예요? 도대체 뭘로? 그렇잖아요. 필요할 때는, 주님이 필요할 때는 나는 세상 사람하고 친해갖고 너무 나이스했다니까. 그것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러면은 사도 바울은 우리와 다르게 이렇게 미친 너 미쳤구나 라고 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이렇게 간절하게 아그리파 왕이요, 이거 구속에서 있었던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당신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었던 힘이 어디서 나왔을까? 여러분 어디서 나왔을까요? 이거는요, 바울의 경험과 평소 생활 속에서 성령으로 충만되어 있기 때문에 왕 앞에서 간절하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누가 감히 왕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와 바울이 다른 게 뭐예요? 우리와 바울은 사실은 죄를 짓는 일에 있어서는 또 미워하는 일에 있어서는 그와 다 똑같죠. 그러나 주님을 만난 일과 주를 위한 일꾼이 되는 일에 있어서는 우리와 많이 다르죠. 왜? 왜 그랬을까요? 물론 바울은 그가 예수를 믿고 싶어서 주님 앞에 온 사람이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선택이요. 그죠? 그 강력한 선택, 그 강력한 선택에 의해서 그는 예수를 알았고 항거할 수 없는 힘에 이끌려서 그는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 항거할 수 없는 이끌림에 의해서 그가 주님을 만난 다음에는 그가 이제 깨닫게 되죠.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어요? 그 이후에는 그가 스스로 자발적으로 주님의 종이 되어져서, 그죠? 사도 중에 제일 작은 자잖아요. 제일 마지막으로 된 사도잖아요. 그죠? 본인이 얘기하는 거예요. 제자들은 그를 사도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자기가 예수님 봤다고 하니까 사도지, 사실은 뭐 예수님하고 살아있을 때는 한 번도 구경도 안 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는 온전히 자기를 드리면서 크게 그 주를, 자기가 만난 주를 위해서 힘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는 이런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예수님을 믿게 된 동기가 하나님의 강력한 선택에 의해서든 아니면 우리가 주님을 찾아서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되어졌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선택에 의한 사람이든 우리가 주를 찾아서 예수를 알게 되어져서 믿음을 가졌든 중요한 것은 똑같이 역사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뭡니까? 성령 하나님이에요. 성령 하나님의 인치심은 똑같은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 임했던 그 성령이나 오늘날 예수를 믿고 믿는 자에게, 그죠? 찾아오신 성령 하나님은 똑같은 성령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사도 바울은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말씀을 할 때에 그가 뭐라 그래요? 나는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을 따라서 내가 너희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자기는 내 말과 내 지혜로 하지 아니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어? 그런데 제가 나 자신을 나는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을 따라 일하는 사람이었을까? 아니면 세상 공부, 뭐 신학도 어떻게 보면 공부죠, 그죠? 공부해가면서 내 말과 내 지혜로 내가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사람들을 설득하려고 했을까? 내가 이걸 생각을 하니까 저는 그냥 사도 바울이 버린 것 가지고 사도 바울이 분토로 여겼던 거, 그죠? 분토로 여긴 것 가지고 나는 여태 사는 거야.
이게 사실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우리 삶의 힘은 내 말과 내 지혜를 가지고 사는 게 아니에요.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말하고 전하는 것은 내 말과 내 지혜의 말로 하는 게 아니야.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공부 많이 한 사람입니다. 베스도라고 하는 사람에게 얘기했을 때 그는 아덴에서 그 스토익 학파, 에피큐로스 학파 사람들, 그 학자들하고 말하는 것처럼 얼마든지 지식적으로, 그죠? 특별히 그 당시에는 이 관료들, 왕이 되는 사람은 스토아 학파의 철학을 공부했어요. 그 사람들도 옛날 사람. 얼마든지 지식적으로 대화가 가능한 사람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 그 얘기 하지 않아요. 어떤 얘기 합니까? 주님 만난 얘기, 주님이 나한테 하신 얘기, 세상 사람들은 도무지 알아들을 수 없는 얘기만 하는 거예요. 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주여, 저는요 사람의 이해에 호소했고 사람의 마음을 얻는데 제 생각과 제 관심이 있었습니다 하고 고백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때로는 사람이 좀 답답한 사람으로 보여질 수도 있겠지만 저와 여러분은 이제 남은 삶이죠. 이제 남은 삶이라고 해야 돼요. 우리는 이제 남은 삶, 사람의 이해에 호소하려고 하지 말고, 뭐 내가 이렇게 하면 너 왜 이렇게 했는지, 요즘 우리 그런 거 많지 않습니까? 맨날 말싸움이나 하고 네가 잘했느니 내가 잘했느니. 여러분, 우리는 그냥 다 죄인이요. 그냥 죄인이요. 또 누가 뭐라고 하면 그래, 내가 너한테 그런 소리 들을 만했구나, 그렇게 하고 끝나면 되는 거요. 중요한 건 뭡니까? 중요한 건 내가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 뭐요? 내가 성령의 충만함 속에 있는가? 그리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내가 말하는가? 여기에 관심을 갖고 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려면 어떻게 돼야 돼? 십자가. 내가 정말 십자가 아래서 모든 것 내려놨는가? 아직도 내가 벌떡벌떡 살아나 있는가? <laughs> 이거 생각하셔야 돼요. 저도 가끔 뭐 어젠가 어제 그저껜가 제가 그냥 아침에 별것도 아니잖아요. 그 마이크 줄 없어진 거. 우리 사실 여기는 마이크가 없어도 되는 데인데 어쨌든 그거 잘 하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게 없어졌다고 하고 버렸다고 하는데 이 답답하잖아요. 그 말만 들으면 인간적으로. 그래서 이제 한번 소리를 치고 나니까 이게 하루 종일 찔리는 거예요. 십자가는 온데간데 없어지고 느닷없이 또 내가 죽은 내가 살아나가지고 소리를 버럭버럭 질러가지고 주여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내 삶을 확인했어요. 성령이 지배하는 내가 아니라 여전히 내가 살아있구나. 이런 거야. <laughs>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는 내 안에 누가 사는 거요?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 그죠? 아, 예수님 살아야 되는데 아니 잘 안 돼. 평생을 그리 살아놓고 아직도 이러니, 예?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도 바울이 이미 다 버린 것 가지고 나는 산다니까. 그러다 보니까, 예? 아니, 뭐요 도대체? 하나님 저는 뭐예요 도대체? 예? 주님, 그래서 늘 우리는 주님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주님 도와주세요. 예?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정말 구원 얻은 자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말 성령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지금 살고 있는가? 그렇지 않으면 나는 내가 여전히 살아서 주의 일을 방해하고 있는가? 이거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